여러분들 저기 저 뭐예요 저거? 이게 달 같은 게 이렇게 있고 무슨 저 빨간 무슨 벽돌 같은 게 있어. 저거 구경 좀 가야 되겠다. 자, 우리 한번 우리 가봅시다. 우리 저기 뭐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뭔가, 아, 쟤 그거 같아. 마녀 같아. 마녀. 그 아까 선전에서 나왔던 그 동영상에 나왔던 그 소세지 같은 머리에 그, 어이, 뭐야 이거? 저 위에 떠 있잖아. 저 감시하고 있는 것 같아. 뭔가 컨트롤 하는 것 같은데, 그죠?
나 죽는다고.
여기는 뭐 하는데, 여러분들? 이 뭐가 하고 싶은 거야 도대체? 쟤를 싸야 되나?
우리는
오, 여기 뭔가 신비의 뭔가 공간 같은데, 여러분들? 아, 이렇게 뛰어다니는 거구나. 띠용 띠용.
선생님, 저 피가 없어요.
피가 없다고요? 띠용 띠용.
자기장 바뀌었는데?
<laughs> 아이고, 시원해라.
선생님, 이거 벙커 같은데 벙치.
근데 여기는 뭐 하는데요? 뽕 뽕. 아무도 안 오는데 여기? 관심이 없는 것 같아 여기. 아무튼 여기 여러분들 이런 데가 이렇게 있고요. 이게 저기 뭐 무슨 마인크래프트처럼 이렇게 뭔가 싸놓은 뭔가가 있고, 여기는 봉봉 뛰어다닐 수 있고, 제일 저기 궁금한 거는 여기 하늘에 노란 거가 있는데, 하늘에 노란 게 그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저 아주머니가 저기 있거든. 근데 저거를 내가 한번 싸볼게요. 자, 이거 한번 먹어봐. 발사! 아이고!
여러분, 평균이 너무 낮아졌어요.
뭐야, 뭐야, 뭐야. 웃음소리 났어, 웃음소리. 다시 한번 먹을래? 다시 한번 발사! 호박 먹어라, 호박. 호박 주스, 빵. 뭐야, 이거. 관심이 없는 것 같은데? 별 반응은 없네요. 호박 주스 좀 쌌는데 그냥 웃기만 하는 것 같아요. 재밌다고. 뭐가 재밌나 봐. 우리 여러분들 그 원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긴 별거 없다.